여러분, 오느라 수고했으니 시원한 주스 마시면서 친구들을 기다릴까?
우와, 감사합니다.
와, 감사합니다.
여섯 명이니까 여섯 병을 먼저 꺼내고 아홉 병을 더 넣어놔야겠네.
친구들이 더 올 텐데 냉장고에 주스가 남아있나요?
냉장고에 스물다섯 병이 있었는데 여섯 병을 꺼내줬고 아홉 병을 넣었단다. 그럼 몇 병이 남아있을까?
태호야, 초콜릿 좀 봐. 정말 맛있겠다.
우와, 맛있겠다. 초콜릿 좀 살까? 어서 오세요.
초콜릿을 사려고 하는데 한 상자에 몇 개씩 들어있나요?
초콜릿 사십팔 개를 여덟 개씩 넣어서 포장했는데 오늘은 두 개씩 더 넣어서 판매해요. 어, 잠시만 기다려줄래요?
한 상자에 두 개씩 더 넣으려면 초콜릿이 몇 개 더 필요한 걸까?
우와, 연필도 정말 많고 예쁜 것들이 많네. 나는 문구점이 정말 좋더라.
다희야, 연필을 왜 그렇게 많이 샀어?
<laughs> 너희들에게 선물로 주려고 좀 많이 샀지.
오호, 몇 자루씩 줄 건데?
예쁜 것들을 골라서 열여덟 자루를 샀는데 다섯 자루씩 주려고. 어? 내가 가지고 있는 연필이 너무 적은걸. 네 자루 더 사야겠다.
그럼 다희가 가지고 있게 되는 연필은 몇 자루일까?
우리 음식을 시켜서 같이 먹을까?
그래?
그럼 떡볶이 일 인분마다 달걀을 한 개씩 넣은 삼 인분 주문하는 거 어때?
그러자. 음식값은 네 명이 나눠내면 되겠다.
좋아, 그렇게 하자.
맛있게 잘 먹었다. 그런데 내가 삼천 원을 내면 거스름 돈은 얼마를 받을 수 있는 걸까?